상위 일 퍼센트 부자와 결혼한 스타. 십사 위는 회당 출연료 일억 남편 우효광과 결혼한 추자현. 십삼 위는 연매출 약 이십사억 에이전시 대표 아내와 결혼한 김재원. 십이 위는 이십오억 연매출 외식사업가와 결혼한 이시영. 십일 위는 칠십칠억 원 프러포즈를 한 사업가 남편과 결혼한 한채영. 십 위는 팔십일억 신혼집을 보유한 사업가와 결혼한 클라라. 구 위는 구십일억 투자유치 기업 대표와 결혼한 수현. 팔 위는 자산규모 백팔십구억 재단 이사 집안 남편과 결혼한 홍진경. 칠 위는 연 매출액 오백칠억 원 집안 딸과 결혼한 박신양. 육 위는 연매출 천백삼십억 재벌가 사 세와 결혼한 전 아나운서 조수애. 오 위는 연매출 천이백억 원 회사 대표 백종원과 결혼한 소유진. 사 위는 시가총액 사천억 부동산 대표 딸과 결혼한 박찬호. 삼 위는 운용자산 약 오천팔백육십일억 원 회사 대표와 결혼한 전지현. 이 위는 관리 중인 자본금 이십칠조 원 회사 대표 남편과 결혼한 이혜영. 일 위는 톡으로 친숙한 K기업 공동대표와 결혼한 박지윤.